시월 이십팔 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시편 팔십오 편 팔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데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아멘. 바벨론 포로에서 유다로 돌아온 시인은 황폐해진 모습을 바라보면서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회상하며 현재의 고난을 하나님께 아뢰며 이스라엘을 회복해 주실 것을 믿고 고백하는 시입니다. 현재의 억압과 구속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은혜를 믿으며 오늘 하루도 기후변화로 전쟁과 질병으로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과 모든 백성들에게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다가 승리하는 화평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화평의 하나님, 고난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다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